육권사를 위한 육생량 앞에서, 육생량 앞에서만 서면 인간들은 철저히 이기적일 수밖에 없어. 내가 내 육을 건사시킬 때만이 내 삶을 살아가는 것이야. 육을 건사시키고 나서만이 아쉬워 찾아온 내 앞에 인연과 하나 되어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 내가 내 육건사도 시키지 못하는 주제에 어찌 내 앞에 온 인연과 하나 되어 살아갈 수 있겠어. 육생살이 육생시대는 선천시대로서 육권사를 위해 살아가는 시대이기 때문에 천기의 원소 인기보다는 지기의 세포 인육을 위한 삶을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그때의 삶의 이로움은 육권사를 위한 육생량만으로 충분했어. 육생량만으로도 행의 공력을 그만큼 쌓을 수 있었고, 육생량을 구하기 위해 신에게 빌었고, 신에게 빌었던 만큼의 육생 안위를 위해 벌어졌던 모든 행위는 비로소 얼마든지 해결이 가능했던 것이야. 왜 그런가? 그거는 모두 지기의 세포에서 형성이 되었고 지기의 세포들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지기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일은 비로소 가능했던 것이지만, 육생살이 육생시대에서 인생살이 인생시대, 즉 선천시대에서 후천시대로 넘어가면 모든 육생 안위가 최고조에 다른 상태에 이르렀기 때문에 이제는 육권사를 위한 삶을 살아가는 게 아니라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는 것은 인기와 인기끼리 하나 되어 살아가기 위한 것이었기 때문에 인기는 천기의 원소이고 천기는 보이지 않는 빈물질 차원이라 그 보이지 않는 정신양이 부과될 때 인기와 인기는 하나 되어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 결코 보이지 않는 정신양의 차원은 빈물질 차원 천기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이는 지기에서 비로소 그 무엇도 구할 수 없다는 차원인 것을 알면 돼. 선천시대, 육생량을 위한 선천시대에는 어려움을 비로소도 구했다는 얘기지. 그 어려움이 어디서 오는 건가? 육권사를 위한 육생량에서 비롯됐어. 후천시대는 컴퓨터가 보편화되는 시대라고 지금까지도 육생 물질 문명의 최고조로 오른 상태에서 물질을 업그레이드 시켜나가 육생 안위의 편의를 도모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육생량은 풍요로운 시대를 맞이했지. 하지만 빈물질 차원 정신량이 결여됨으로 인해 갖고 쏠림이 시작됐지. 쏠림은 양극화를 일으킨 거고, 양극화로 인해 인간의 세상은 물질을 많으나 정신이 피폐해진 관계로 풍요 속의 빈곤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이야. 풍요 속의 빈곤.
말로 하자면 빈익빈 부익비가 그야말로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시대라는 것이지. 육생살이 육생시대는 나를 위해 살아왔던 시대이고, 인생살이 인생시대는 너를 위해 살아가야 하는데, 사실 나를 위해 살아올 때는 내 뜻대로 해보려 하고 힘센 자가 장땡이고, 힘센 자들에 의해 힘이 없는 자들은 끌려다녔지만, 인생살이 인생시대는 유리알처럼 투명해진 시대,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 시대야. 왜? 저마다 상중하 차원 할 것 없이 손에는 스마트폰을 들고 다니고 집집마다는 컴퓨터가 자리하고 있어. 모든 스마트폰은 지식의 창고이기도 한 반면에 저마다의 눈과 귀가 되어줌으로써 인류에서 벌어지는, 지구촌에서 벌어지는 모순된 사항을 실어서 컴퓨터로 보내는 것이지. 컴퓨터뿐만 아니라 에스엔에스든 트위터든 기타 등등의 교류를 통한 매개체가 많아갖고 모순적 사항이 일어나면 바로바로 모순된 사항을 세상 밖으로 드러내는 것이야. 이로 인해 인간의 삶은 티 없이 맑아져야 하는데, 문제는 너를 위해 살고 싶어도 너를 위해 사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점점 개인주의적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이기적인 삶의 차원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지. 어떤 이들은 자기 자유의지를 들먹이면서 개인의 자유를 말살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이들도 많은데, 인간은 성장하면 어린 시절은 나를 위해 살아왔으면 성인 시절은 너를 위해 살아가야 하는 바라, 자유의지는 내 앞에 온 너와 하나 되어 살아가기 위해 주어진 것이지, 상대가 어떻게 됐던 상대방이 무엇을 했던 내 개인적인 자유를 위해 주어진 게 아니야. 내 개인적인 자유를 위해 주어진 것은 심의 논리 이기적인 것 그 차원에서 한 뜸도 벗어나지 못해. 육생살이에서. 육생의 인간으로 태어났으면 인생의 사람으로 승화되어 사람들과 사람답게 살아가기 위한 것에 있기 때문에 자유의지는 너를 위한 것에 있지 나를 위한 것에 있지 않아. 육생의 지식, 생각 차원의 에고를 끌어올리는 이들일수록 이 자유는 개인적인 것으로 생각해갖고 방종하기 십상이라 그로 인해 눈살 찌푸리는 행위를 일으켜 만인들에게 큰 피해를 주는 것이야. 한번 어떤 거를 생각해 보냐면 삼라만상 이승의 인간이나 삼천대천 저승의 영혼이나 한낱 이만해 조막만한 원수에 불과한 거지. 그래서 우주는 누군가의 몸속일 수 있다는 우주세포설이 꽤 오래전부터 제기되었어. 우주를 하나의 거대한 생명체로 간주하여 누군가의 뇌일지도 모른다는 프랙탈 우주론이 꽤 오래전부터 거론이 되기도 했었지. 사실 대폭발로 인기를 위한 이승이나 저승이나 없는 것에서 모두 생성되었. 삼라만상 이승에는 빈물질 차원과 물질 차원이 존재한다는 것이야. 빈물질 차원은 삼천대천 저승이라는 것이지. 오고 가기 이완 차원이지. 인육을 쓰면 물질 차원 이승이요, 인육을 벗으면 빈물질 차원 저승이라. 빈물질 차원은 시공의 개념이 없기 때문에 어떤 거리적 관념도 없고 시간적 관념도 없고 빛적 관념도 없기 때문에 순간이동이 가능하지만, 물질 차원 이승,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는 만큼의 필요한 게 물질이라, 물질과 물질 사이에는 거리적 개념도 있고 물질이 비춰내는 빛으로 인해 갖고 시간적 개념이 자리하기 때문에 삼라만상 이승에서는 이동한다면 모든 건 물질 이동이 필요한 것이지 순간이동은 가당치도 않아.